엘지 스마트 티비에서 앱을 다운로드하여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홈 화면으로 들어와 로그인을 합니다. 스마트홈에서 게임 월드 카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운받으려는 앱의 아이콘을 선택하여 앱의 상세 내용을 확인합니다. 해당 앱을 설치하는 데 필요한 기능이나 티비 액세서리가 갖추어져 있는지 확인한 후 설치 버튼을 눌러 앱을 다운로드합니다. 앱이 설치되고 있는 도중에 티비 전원을 끄거나 네트워크 연결을 해제하면 앱이 정상적으로 설치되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된 후 바로 실행 버튼을 누르면 앱이 바로 실행됩니다. 설치된 앱은 마이 앱에서 언제든 실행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